질리카에 물린 사람이 눌렀겠지.
그러니까 추천은 네가 누른 게 아니야?
내가 미쳤다고 누르냐?
추천이 지금 두 명이야.
그래?
어, 지난번 영상에.
누구야?
일단 하나는 나야. <laughs> 내가 추천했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머지 그가 추천수가 두 개야. 근데 하나는 또 누가야? 난 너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내가 나 하나 너 하나 해가지고 추천이 두 개인 줄 알았는데.
아니, 이게 아니고. 이게 나간다고 나한테 이득이 되고 내가 좋을 게 없는데 내가 거의 다 추천했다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다시 한번 질리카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보자. 오늘 또 질리카가 올랐잖아.
몰라, 나 안 봐서.
봐봐.
뭐 올라봤자 한 21원대겠지 뭐. 별 의미 없어. 우리 매도가는 얼마? 49원이야. 별 의미가 없다고. 밑바닥에서 뭐 잠깐 오른 거 의미가 없어. 그냥 쳐 담어. 그냥 닥치고. 21원이 뭐냐 이거 한 17원 18원 가면은 감사합니다라고 한 번 더 담고, 15원 되면 또 담고. 담으라고. 지금 21원 된 거 뭐 21원 어쩌라고. 지금 팔 거야 그러면? 지금 올랐으니까 팔 거냐고. 매도 눌러 그러면.
왜 손가락질이야?
매도 누르라고 그러면 뭐 지금 잠깐 오른 게 의미가 있냐고. 어? 네가 20원에 단타를 쳤으면은 박수 쳐줘. 네가 20원에 몰빵해가지고 지금 21원이다. 그러면은 말 그대로 50% 오른 거 아니야. 박수 쳐줘. 어우, 너 많이 벌었다. 우리는 지금 평균 단가가 나도 지금 30몇 원이고 니도 지금 그러고 매도가가 49원인데 지금 그게 19원까지 그래 떨어졌어. 최근에 19원까지 떨어졌다가 뭐 20원, 21원 올라가는데 그게 뭔 의미가 있냐고. 네가 20원에 전 풀 매수했어? 그것도 아니잖아. 풀 매수했으면 20원에 파는 게 맞지. 단기로. 그러면은 씨발 네가 5천만 원 넣었으면 지금 2,500만 원 번 건데.
약간 알겠어, 알겠는데 어제 질리카가 올랐어.
나 몰라. 안 봐서 몰라 나.
비트코인도 올랐고.
몰랐어?
어, 올랐어.
떨어져야 되는데 십새끼들. 떨어져야 돼.
그래가지고 오늘도 좀 조금씩 이제 오르는 추세인데 왜 오르고 있는 것 같아?
비트코인이 이제 산타 랠리가 끝났고 이제 올겨울 빙하 녹는 속도도 있고 하니까 이제 내가 봤을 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큰 추위는 많이 지나갔어.
어, 음, 음.
대한민국 민심, 전체 세계적인 민심이 이제 어느 정도 꽁꽁 얼었던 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풀리는 시점이 아닐까 그렇게 보고 있어.
질리카가 지금 오르고 있는데 어디까지 오를 것 같아? 이 추세로.
내가 오늘 얘가 얼마까지 올라왔는지 못 봤는데,
왜 이렇게 관심이 없니, 질리카에?
아니 일단 물려있기 때문에 별로 보진 않아. 물려있기 때문에 보진 않고 그냥 매수만 어느 정도 걸어놔. 사지든지 말든지 뭐 말든지 난 뭐 어차피 내가 얘를 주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관심이 없어.
그럼 너의 주종목은 뭐야?
그 비밀이야.
퀀텀? 그래, 말 나온 김에 퀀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퀀텀이 네가 2018년부터 그 비트코인 시장에 들어왔냐?
퀀텀은
아니, 그러니까 2018년부터 들어왔어? 언제 들어왔어, 코인을?
정확히는 17년도에부터 들어왔지.
17년?
17년 12월, 17년 말에 들어왔어.
5년 전이네. 어,
17년 말에 들어온 코인이고,
어. 그때 네가 처음으로 산 게 이오스라는 코인이고,
10,900원 아직도 기억나.
그걸로 수익을 봤어?
10,900원에 100만 원을 넣어서
어.
정확히 10%를 보고 팔았어.
수익을 봤네.
첫 시작을
그리고 쳐다도 안 봤어, 이오스는?
아니지. 사람이 난 주식도 안 했던 애고 코인이 뭐야 하고 했다가 이제 회사 사람들이 하니까 이오스가 뭔데 했다가 그때 당시에는 뭐 어떻게 보면 지금보다 월급이 높았을 테니까
어. 음, 음, 음,
뭐 당장 100만 원 뭐 없어도 돼 라는 심정으로 일단 첫 시작을 나는 이오스 한 방에 정확히 기억나. 10,900원에 100만 원을 넣었어.
음.
그리고 수익을
10% 수익 받고,
그리고 팔았네.
그리고 그 다음에 산 게 뭐야?
팔고 봐봐. 이렇게 해서 팔았어. 사람이 수익을 봤어.
어, 어,
야, 내 이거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해서 내가 100만 원을 넣었는데 이 정도 수익을 받네.
어, 어.
10만 원 정도 받네. 사람이 그때부터는 약간 생각이 달라져. 나 왜 이래?
어, 그치. 그게 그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하나?
나, 나 여기서 왜 족빠지기 지금 이렇게 이래?
흔히들? 겨우 10만 원 번 거 가지고,
근데 이게 시발점이잖아.
그치.
첫 시작은 나도 수익이었어. 너도 수익인지 모르겠는데
그치. 나도 주식 처음 시작했을 때 수익을 봤지. 100만 원까지.
나는 심지어 한 종목을 한 가격에 넣어서 정확히 딱 이렇게 걸어서 10%를 수익을 봤다고. 눈 돌아 안 돌아?
돌지.
음.
10만 원이든 뭐 얼마든 간에 첫 시작으로 수익을 보면은 사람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어, 그치.
음. 돈이 우스워져. 내가 왜 일해야 되지?
어.
야, 내가 지금 당장 여윳돈이 500 정도가 있는데 내 지금 생활금고 안 들어가 있는 어,
이걸로 꿰서 하루에 10만 원, 뭐 이틀에 10만 원이든 뭐 해가지고 한 달이면 얼마야?
음, 음.
거의 뭐 2, 300?
그 많이 내가 단타치고 많이 벌 때는 하루에 10%를 벌었어. 500 갖다가 50을 벌었다 하루에. 돈이 우스워 그게. 이게 독산동에 옛날에 잠깐 회사 다닐 때도 그렇고 버스에서 잠깐 클릭했는데 딱 하고 오를 때 매도 하고 매도 이런 식으로 하고 뭐 몇만 원 몇만 원 이득 본 거 바로 통장으로 빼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하루에 50만 원이 나오더라고.
그리고 근데 그게 문제가 뭐냐면 개인 시간이 없어.
응.
단타 칠 때는. 그치?
버스에서 이거만 봐.
하루 종일 핸드폰만 보게 되고, 어?
응. 일할 때도 못 보잖아. 정규 씨가 9시부터 6시까지는 또 집중해서 못 봐요.
어.
그러면 또 일이 집중이 안 돼요. 또 이게 하다가 아 씨발 지금 팔아야 되는데 보면 존나 떨어지고.
그게 원래 모든 코인이든 주식이든 다 똑같은 건데 초심자들 다 그 수익을 봤을 때는 그런 마인드가 생겨.
아.
그러면 이제 다시 전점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퀀텀 얘기를 했잖아. 그럼 퀀텀은 언제 사게 된 거야? 2018년도?
2018년도 그지, 초중반부터지. 시작은 이오스로 했고, 저거 정확히 기억나. 현석이랑 같이 시흥 가서 술 먹다가, 야, 현석아 너 가상 뭐 화폐 알아? 하니까 몰라. 그래서 아 그래? 뭐 이거 하면 돈 번다는데? 나 잠깐 농협동 갔다 올게. 계좌이체로 내 가상자산 하면 나와. 거기 100만원 입금한 다음에 야, 현석아 나 이거 살게. 10,900원에 다 매도, 아니 매수 딱 걸고. 한 일주일 지났나? 일주일도 아니야. 2, 3일 지났나? 이게 10% 올라있더라고. 팔자. 팔자. 100만원에 10%면 10만원.
그치. 너처럼 이제 개미, 응? 개미, 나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개미는 이제 10만 원 수익이 어디야, 그치?
아니 그러니까 첫 시작은 뭐냐면 모든 이거 똑똑히 기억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자는 너랑 나밖에 없어.
첫 시작은 자기가 지금 당장 이 돈 없는 돈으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당신이 지금 월급이 얼마인지 난 모르겠어요. 근데 당신 자산이 여윳돈이 50만 원 있다? 그럼 50만 원 갖다 하세요. 절대로 남들한테 빌려고 빚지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웬만하면 눈동자는 하늘 위를 쳐다봐. 밥맛 떨어지니까 내가 지금
그러니까
생긴 건 쭈꾸미 같이 생겨가지고.
내 통장에 지금 300만 원 있다. 당장 뭐 나오고 뭐 나오고 뭐 나오고 제외하고 당장 나갈 돈은 어차피 지출이니까 나가고, 아, 한 100만 원 남겠네. 그럼 100만 원으로 시작을 하세요. 어차피 그 100만 원이 영원히 되진 않아요. 영원히 되진 않아요. 절대로.
알았으니까 그만 얘기하고, 지금 중요한 건 우리가 퀀텀 얘기인데 자꾸 빠지잖아. 퀀텀이 네가 뭐 희노애락을 같이 했다는데, 그러면 언제 뭐 즐거웠다는 거야? 퀀텀 처음 사자마자 즐거웠어?
그게 그거야.
처음 샀을 때부터 수익을 본 거야?
아니야. 그 하루에 10% 안겨준 게 한 종목 퀀텀이었어.
퀀텀?
그러니까 500을 넣어서 50을 만들어준 게 퀀텀이었고, 나는 그때부터 다른 종목을, 나는 이오스 다음에 난 무조건 퀀텀을 했어.
그리고 어, 어.
이오스를 하다가 퀀텀을 했고, 얘에 대한 그래프를 보게 됐고, 이게 움직이는구나 보게 됐고,
그리고 노.
내가 가장 애정이 가는 코인 퀀텀.
퀀텀을 언제
18년도 전반기지?
그때 사가지고 이제 수익을 봤는데, 그 다음에 이제 쭉 수익을 볼 줄 알았는데,
아니지. 좀 수익을 볼 줄 알았지 나도. 근데 그때 당시에 18년도에 뭘 봐도 지금 현재랑 달라.
그러니까 볼 줄 알았는데,
이게 그래프가 지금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모든 코인도 그렇고 떨어져 봐야 지금은 5에서 10, 아 진짜 하루에 존나 많이 떨어졌다 하면 5에서 10%야. 그때 당시 하루에 떨어진 거 20, 30%는 1도 아니었거든.
지금 해외 주식도 그래.
아니 하루에.
뭐 갑자기 뭐 2, 30 그래. 지금 해외 주식이 뭐 그렇게 떨어지는 거 많아.
근데 그거를 그래도 주식이란 거 이제 아니 운영 시간이라는 게 있잖아.
지금 해외 주식이 코인이야.
요때 딱 장 마감하고 장 시작하고 이게 있는데 코인은 24시간 움직여. 그러면 그 24시간 움직이는데 하루에 20%가 움직여. 그러면 잠을 자? 주식이라고 장 시간, 장 마감 시간이라는 게 있어. 근데 지금도 코인이 마찬가지로 24시야. 24시 동안 하루 그래프 보면 20%가 내려가 있어. 그러면 그 하루 동안에도 20%가 쭉 내려갔겠어? 쭉 한 5% 내려갔다가 한 이만큼 또 올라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잠을 못 자. 이게 더군다나 또 요때 들어가냐 요때 들어가냐 요때 들어가냐에 따라 또 이게 다르기 때문에 변동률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러면 퀀텀으로 네가 좀 얘기를 이제 좀 줄여볼게. 퀀텀을 네가 사가지고 수익을 봤다 했잖아. 50%. 아니 10% 50만 원.
많이 벌 때 하루에
그리고 이제 손해 본 건.
손해본 것도 마찬가지야. 봐봐. 내가 하루에 이렇게 50만 원을 벌었어.
음.
반대로 내가 500을 넣었는데 10% 손해를 본 적도 있지. 어, 있어. 정확히 기억나. 그게 뭐냐면 여기 PC방 우리 옛날에 여기. 거기서도
그렇게 지금 가장 중요한 시간에 PC방에서 시간을 보냈어?
아니 넘는데 갑자기 10%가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겁나서 팔고 또 10% 손해보고. 그러니까 그 10%라는 게 물론 이렇게 해서 하루에 잘 재수가 좋아서 10% 수익도 받지만 하루에 10%도 날렸어.
남자 새끼가 겁나가지고 팔고 뭐 해가지고 팔고 이 새끼가 어?
50만 원. 그게 그렇게 되더라고. 왜냐면 그때는 지금은 솔직히 변동성 이 정도면 좆도 없는 거야. 그때 당시 하루에 20, 30%는 우스웠어. 그런 장에서 버틸 수 있겠어? 강신장으로?
야, 내가 지금 해외 주식 오래됐잖아 지금. 어떻게 보면 오래됐다고 할 수 있지. 아니 그리고 나는 해외 주식을 지금 상승장 때 시작한 게 아니라 나는 하락장 때부터 시작했어. 재수없게.
아니 나는 그 종목 하나가 몰빵이었다고.
나는 5월 달부터 시작했다고 해외 주식을. 아니 어찌됐든 간에 나는 해외 주식 지금 5월 달부터 지금 연초부터 말도 안 되는 하락을 지금 계속 겪고 있어. 지금 코인 시장 뭐 그때 당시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말도 안 되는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다니까. 지금 해외 주식은. 국내 주식도 마찬가지고.
국내 주식은 그래도 그냥 한계가 있고.
아니지, 국내 주식이 더 많이 왔다리 갔다리 하지. 왜냐면 여기가 안 좋다 터지고 여기가 안 좋다 뭐 하고 뭐 국내 주식은 왔다리 갔다리 하지.
어쨌든 내가 봤을
자, 술이나 따라봐 일단.
때는 지금 자, 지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자는 너와 나밖에 없어.
네? 아마 지금 코인으로 그냥 코인 얘기 계속 하지만 코인으로 그냥 적당히 뭐 한 내가 얼마 넣어서 뭐 10% 20% 벌었다 이게 아니고 코인으로 정말 쪽박을 쳤다 대박을 쳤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쪽박이라는 건 말 그대로 진짜 자살 시도까지 해봤다. 내 돈 5천만 원 넣었는데 젠장 50만 원 나왔다. 이러신 분도 있을 거고, 50만 원 넣었는데 반대로 100배 5천만 원 벌었다. 이러신 분들은 아마 18년도부터 그때 하셨던 분들, 그때 변동성이면 내가 봤을 때는 18년도에 진짜 한강한 사람들 많고, 아마 18년도에 진짜로 돈을 번 사람들은 진짜 이렇게 벌었을 거고, 돈을 잃은 사람은 정말 이렇게 잃었을 거예요. 그거 장담해 내가. 나도 겪었으니까. 난 대신에 여윳돈으로만 했으니까. 근데 그때 진짜 전재산 꼬라박고 뭐 대출하고 뭐하고 뭐 그때 대출도 이자도 낮았겠지. 그때 해가지고 진짜로 그 한강 가고 뭐하고 했던 사람들 이해가 돼. 왜냐면 남들이 솔직히 땄다 하면 존나 배 아파요. 존나 배 아파. 근데 그때 당시 변동성이면 도아니면 뭐였어? 2018년도는 나 돈 이렇게 해서 어중간히 벌었어, 어중간히 잃었어가 아니고 백도 아니면 뭐야. 그냥 둘 중에 하나야. 나 돈 존나 많이 땄어, 돈 존나 많이 잃었어. 둘 중에 하나야. 나 진짜 반포자이 한강에 나 오늘 자살하러 가, 아니면 나 반포자이 입주하러 가. 둘 중에 하나야. 그게 진짜 18년도의 상황이야. 딴 사람은 미친듯이 땄고 잃은 사람은 미친듯이 잃었어. 그게 18년도야.
한잔해.
나는 그냥 여윳돈으로만 해서 또 겁쟁이라 그냥 10%만 잃어도 빼고 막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어떻게 보면 그거지. 나도 진짜 안 입고 와서 내가 새마을금고에 있는 돈까지 다 끌어쓰고 했으면 나 지금 물고기 밥 됐을 거야. 나 지금 물고기 밥 됐을 거야. 다행히 그 정도 절제력은 있어가지고 이제. 그냥 나도 돈 잃고 나도 돈 많이 잃었지 18년도에. 멘탈 잡기 힘들어 그것도. 어? 갑자기 500이 나왔는데 450이, 30분 만에 450이 돼.